오늘의 본문 말씀 에베소서 5장 14절에서 17절 말씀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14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비추시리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아멘. 오늘 봉독해드린 에베소서 5장 14절에서 17절 말씀을 통해서 잠 깨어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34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시지 아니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성경은 비유와 비사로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비유의 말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왜 저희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라고 묻는 성구가 나오게 됩니다. 마태복음 13장 10절에서 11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가로되 어찌하여 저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저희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저희들이 왜 천국의 비밀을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라고 물어보니까 예수님이 답변하시기를 너희들에게는 천국이 허락이 되었으나 저희들에게는 천국이 허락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비유의 말씀을 알지 못한 자들이 무엇이 허락되지 않은 자들이냐면 바로 천국이 허락되지 아니한 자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비유로 기록된 성경 말씀을 우리가 실상으로 알아야 바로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 자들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성경은 바로 전부 암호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암호를 푸는 비밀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숨겨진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았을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을 보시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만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성경 말씀을 우리가 비유라 비사가 아닌 바로 실상으로 알게 됐을 때에 하나님의 뜻을 밝히 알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자들이 바로 천국에 들어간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이 비유로 기록된 말씀들을 실상으로 밝히 깨달아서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실 수 있는 존귀한 자들이 되시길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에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잠자는 자가 깨어서 일어나는데 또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무슨 뜻이냐? 바로 죽은 자들 옆에서 잠을 잤다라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잠자사 깨어 일어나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바로 비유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잘 깨달아서 죽은 자들 가운데 잠자는 자들을 깨워서 일으키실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원합니다. 잠을 깨워서 일어난 자는 바로 산자입니다. 그런데 잠을 아무리 발로 차고 손으로 때려서 깨어 일어나도 못 일어난 자는 바로 죽은 자라는 것입니다. 인간을 제외한 모든 생물들은 이 죽음에 대한 의식이 없다고 합니다. 죽는 것을 걱정하지 않고 산다니 얼마나 좋은 것이겠습니까? 이 돼지나 소나 가축들을 보면은 죽음에 대한 걱정이 없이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간만이 죽음을 걱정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올해는 건강이 어떨까 하면서 작년보단 좋아졌을까 나빠졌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건강검진도 받고 죽음에 대한 걱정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요즘에 100세 시대라고도 하지만 돈 많은 사람도 죽을 수밖에 없고 세상의 권세자도 죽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인간의 수명은 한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말씀하신 것은 아주 대단한 말씀인 것입니다. 또한 창세기 2장 16절에서 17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자, 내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는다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면 그날에 죽었어야 됐는데 죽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그날 죽었어야 됐는데 930세나 향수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성경이 거짓말을 한 것이겠습니까? 죽으리라 하셨는데 살았습니다. 왜냐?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신 그날에 그 과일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이미 그 순간에 죽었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죽었냐? 영적으로 죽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우침 받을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판사가 큰 죄인을 보고서 사형을 언도하게 되면 그때 이미 죽은 것입니다. 죽은 건데 그 집행하기 전까지만 연기가 될 뿐인 것입니다. 사형을 받는 날 이미 죽은 거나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영은 죽을 수밖에 없었으나 바로 영은 죽었으나 죽을 수밖에 없는 육신이 바로 930세까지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그 선악과를 먹는 그날에 아담은 이미 영적으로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살아있는 사람을 또한 죽은 자라고도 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8장 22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죽은 자들로 저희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쫓으라 하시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죽은 자가 어떻게 죽은 자를 장사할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이 죽은 자는 육체가 죽은 자가 아닌 바로 영을 죽은 자를 가리켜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사야서 26장 19절 말씀을 보시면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우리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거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를 내어 놓으리로다 라고 하셨습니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우리의 시체들은 일어나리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인간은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면 다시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가 돌아가시면 요즘에는 화장을 많이 하고는 하는데요. 화장을 해서 뼈를 가루로 만들어서 그것을 산에나 강가에 뿌리면 그것을 물고기가 먹고 또한 그 물고기를 사람이 먹고 그 배설물이 되어서 퇴비가 되어서 또한 그런 것들이 계속 지속이 되고 수많은 시간이 흘렀는데 어떻게 다시 살아날 수가 있겠습니까? 자, 이것은 살아있는 사람이 성경을 봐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모르는 것을 가리켜서 영적으로 보면 죽은 것을 가리켜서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티끌에 거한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먼지를 티끌이라고도 하고 또한 세상을 티끌과 같은 세상이라고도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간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라고 하셨는데 무엇을 노래하는가 하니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를 내어 놓으리로다 라고 말씀하신 것 같이 주의 이슬이 죽은 자를 살려낸다는 뜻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이슬은 무엇이냐? 신명기 32장 2절 말씀을 보시면 나의 교훈은 내리는 비요 나의 말은 맺히는 이슬이요 연한 풀 위에 가는 비요 채소 위에 단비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말씀을 가리켜서 이슬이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땅이 죽은 자를 내어놓는다는 뜻은 하나님의 말씀이 죽은 자를 살려놓으신다라는 그런 뜻인 줄로 믿습니다. 티끌에 거한 자들, 세상에 속한 자들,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어서 하나님을 노래할 것을 말씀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육신적으로 살았지만 영혼이 죽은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마태복음 22장 32절 말씀을 보시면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라 하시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산자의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산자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신 야곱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한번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의 근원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네가 복을 내린 자는 복을 받겠고 네가 저주를 내린 자는 저주를 다 받을 것이다. 이러한 어마어마한 축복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삭에게까지 내려왔는데 이 이삭의 아들은 바로 에서와 야곱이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의 형님이 에서였습니다. 그래서 첫째였던 이 에서가 이 이삭의 축복을 다 이어받게 계획이 된 것인데 야곱이 꾀를 내어서 형을 대신해서 자기가 복을 받으려고 이삭의 원하는 요리를 해가지고 이삭한테 가게 됩니다. 그런데 형 에서는 손에 털이 많으니까 양털을 이렇게 양손에 감아가지고 이제 아버지에게 들어갔던 것입니다. 근데 아버지가 아들의 음성과 생김새나 말투를 하게 되면 다 알지 않겠습니까? 저도 자식이 있지만 자식이 저한테 거짓말 하게 되면 다 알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이제 부모인데요. 그러나 그 축복을 받고자 하는 그러한 정신, 그 노력, 또한 그 믿음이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라도 하나님께 축복을 받겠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삭에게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이 야, 어떻게 목소리가 너는 에서의 목소리가 아니고 야곱의 목소리 같다 하니까 이제 야곱이 아닙니다, 에서입니다 이렇게 해서 자 그러면 야, 내가 네 손을 만져보면 알겠지. 자, 손을 딱 만져보니까 털이 많으니까 야, 과연 네가 에서가 맞구나 하고 축복을 준 것입니다. 사실은 이 복은 거짓말을 해서 받은 어마어마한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또한 성경에 기록된 내용이고요. 어쨌든 이렇게 축복을 야곱이 받았는데요. 받고 나서는 형님한테 맞아 죽을까 싶어가지고 도망을 가다가 베델 광야에서 이제 잠이 들게 됩니다. 이 잠이 들었는데 생각해보니 잘못한 게 많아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용서를 구하느냐? 넓은 광야에 돌베개를 베고서 하늘을 쳐다보니까 수많은 별들이 있고 사방은 적막같이 고요한데 참 축복도 좋지만 내가 형님의 그 모든 축복을 몽땅 다 빼앗아 왔으니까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제가 형님의 복을 빼앗아 왔으니까 형님의 일도 제가 더 많이 하고 또한 하나님의 일도 더 많이 해서 바로 이만큼 복을 받은 대신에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기도를 하는데 그 복을 받은 자의 머리 앞부터 하늘까지 바로 커다란 황금 사닥다리가 쳐지고 천사가 왕래하면서 찬송을 하면서 축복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깜짝 깨어서 일어나서 자기가 베고 누웠던 그 돌베개를 기둥을 삼아서 하나님의 성전인 기둥이 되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형님한테 돌아갈 때에 얍복나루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씨름을 하고서 나에게 축복을 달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당신을 놓지 않겠다라는 그런 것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천사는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주게 된 줄로 믿습니다. 자, 이러한 야곱의 사건은 야곱이 잠을 깬 것은 바로 영적인 잠을 깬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우침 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영적인 잠을 깨었을 때에 하나님이 보내신 그 천사를 알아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큰 축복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육신적으로도 풍성하고 영적으로도 풍성한 축복을 받은 것을 우리가 이 말씀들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자로서 잠 깨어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라고 말씀하신 것은 육신적으로 잠을 깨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영적인 잠을 깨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깨우침 받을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직까지도 이 세상에서도 잠을 깨지 못한 자를 가리켜서 세상에서도 뭐라고 말을 하냐면, 야, 너 세상살이 좀 더 해봐야 되겠네. 너 앞길이 깜깜하구나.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잠을 자고 있을 것이 아니라 잠을 깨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슬과 같은 말씀으로서 우리의 영혼이 깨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참으로 야곱이 잠에서 깨어서 일어나 돌베개로 기둥을 세운 것과 같이 우리의 베개, 즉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주무실 때에 그 자고 베는 그런 베개가 아니라 또한 자기 생활 양식에 따라 자기만의 각각의 베개가 있겠지만 그 베개를 말씀의 베개로 바꿔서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으로 삼을 수 있는 베개, 이러한 베개로 깨우침을 받는 것이야말로 야곱과 같이 잠이 깬 자들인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야곱과 같이 잠이 깨어서 일어난 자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우침을 받아서 깨어 일어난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일깨지 아니한 자들에게는 도적과 같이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계시록 3장 1절에서 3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시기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진 이가 가라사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육체는 살았지만 그 영이 죽은 자를 가리켜서 바로 죽은 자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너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나니 너는 일깨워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게 하라. 이 말씀은 조금 살아남았는데 숨이 거의 멎기 직전이라는 것입니다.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라고 말씀하는 것은 바로 너의 행위가 온전치 못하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3절입니다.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키어 회개하라. 만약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적같이 이르리니 어느 시에 네가 임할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키어 회개하라 라는 말씀은 내가 하나님 말씀 받았을 때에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키어서 회개하라 라는 그런 뜻입니다.
만일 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적같이 이르리니 어느 시에 내게 임할는지는 내가 알지 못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도적과 같이 오는 자들은 어떠한 자들이냐? 바로 깨어 일어나 있지 아니한 자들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즉 깨어있지 않은 자들에게 예수님은 도적과 같이 오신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깨어있는 하나님의 아들에게는 예수님은 도적과 같이 아니 오신다는 것을 우리가 또한 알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4절에서 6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적같이 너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근신할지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깨어있는 빛의 아들에게는 그날이 도적같이 오지 아니하시되 빛의 반대는 어둠이므로 어둠의 아들에게는 도적같이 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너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날이 도적같이 너에게 임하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둠에 있지 않다는 것은 어둠의 반대는 빛이기 때문에 빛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둠에 있지 아니하기 때문에 도적과 같이 그날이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빛의 아들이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빛은 무엇이냐? 요한일서 1장 5절 말씀에 우리가 저에게서 듣고 너에게 전한 소식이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빛이라고 말씀하셨느냐면 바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빛이라고 하셨으니까 빛의 아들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에게는 그날이 도적같이 이르지 아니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아들은 어떠한 아들인지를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을 보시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라고 하셨습니다. 말씀이 하나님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은 바로 말씀의 아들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말씀으로 깨어있는 아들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둠에 깨어있지 못한 자들은 무슨 자들이냐면 어둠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어둠의 아들에게는 그날이 도적과 같이 올 것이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날은 무엇이냐? 로마서 2장 16절 말씀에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한 날을 가리켜서 그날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바로 어둠의 아들에게는 심판이 도적과 같이 임한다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슨 잘못이 있다고 그렇게 밤중에 스리슬쩍 오시겠습니까? 당당하게 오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해서 죽은 자 가운데서 깨어 일어나라고 말씀하신 이 본문 말씀을 보시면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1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네게 비치리라 하셨느니라. 이와 같이 오늘의 말씀을 밝히 깨달은 여기 계신 성도님들께서는 그리스도의 빛을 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16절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 것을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말고 오직 지혜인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즉 지혜인 자 같이 하여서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데, 하루하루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의 생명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 한 시간 시간이 자신의 생명의 시간이기 때문에 세월을 아끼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17절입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무엇인지 잘 이해를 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어떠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라고 말씀하셨는가를 이사야서 51장 3절 말씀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대저 나 여호와가 시온을 위로하되 그 모든 황폐한 곳을 위로하여 그 광야로 에덴 같고 그 사막으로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과 같이 시온을 에덴과 같고 여호와의 동산과 같이 만든다고 하셨으므로 하나님께서 앞으로 새로운 에덴 동산을 만드시는 뜻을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이와 같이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는 이 에덴 동산을 하나님께서 다시 만드실 때에 어떤 사람이 이 에덴 동산에 들어갈 수가 있느냐 하면 생명의 사람이 들어간 줄 믿습니다. 즉 영이 살아있는 자가 바로 새 에덴 동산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는 사실을 깨우침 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는 만약 우리가 잠들어 있는 신앙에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어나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록된 말씀처럼 영이 살아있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예비하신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산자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영적인 잠을 깨어서 우리가 영안이 열림으로 끝까지 내가 그 복을 받으리라는 그 끈질긴 축복의 믿음을 가지고서 하나님의 사랑과 끝까지 싸워서 이긴 것처럼 우리도 또한 우리의 영이 살아있고 또한 정신이 살아있어서 지금 잠자고 있는 신앙하고 있는 자들을 끝까지 찾아서 끌어내어서 빛의 길로 인도하는 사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으로 확실하게 깨어서 새 에덴 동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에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공들로 축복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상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